자, 23번이에요. 상당히 까다로운 지문이고요. 그리고 시험에 많이 나올 만합니다. 문제 자체는 이 글의 주제로 적절한 것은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 예, 주제 말고도 이거 볼 게 좀 많이 많아요. 내용 일치가 특히 좀 어려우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storing, store, T-store, 가게만 알지 말고, 그죠? 예, store란 동사가 바로 저장하다 이런 뜻이 있죠, 그죠? 저장하는 것, medications, medications 하면은 이게 약이죠, 그죠? 예, 약을 저장하는 거, correctly. 자, 그래서 여기가 빈칸이 나옵니다. 왜냐면 이게 이 글의 주제거든. 자, 그래서 약을 알맞게 저장하는 것은 very important, 매우 중요하다. Because many drugs will become ineffective 라고 하는 요거. 많은 약들도 될 거래. ineffective. 조심하죠, 이거. 예, 비효율적이 된다고. 이게 빈칸이죠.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 그렇지 않으면 이게 다 효과가 없어질 거래요. If they are not stored. 자, 수동태죠. 보관되지 않는다면 properly, 적절하게. 적절하게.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사실은 예, 주제문입니다. 그죠? 그래서 약을 잘 보관하자라는 거였어요. 문제 자체는 굉장히 쉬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죠? 뭐 여기서 보자면 역시 여기 요거 아까 말했듯이 요거 빈칸, 그 다음 여기 is 나온 이유 좀 아셔야죠. 그죠? 주어가 meditation이 아니고 medication이 아니고 storing, 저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is 쓴다는 거 봤고, 그 다음에 ineffective 빈칸 받고 if 다음에 will 안 쓰는 거 알죠? 여기 will 좀 조심하시고 be stored 이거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명사 안 왔죠? 그럼 수동태 쓴다는 거. 자, the bathroom medicine cabinet is not good place 라고 됐습니다. Bathroom, 우리 bathroom medicine cabinet이 뭐냐면 여러분 미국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혹시 남자 주인공들 다 아스피린 어디서 처먹는지 알아요? 저 화장실 가셔가지고 거울 보면서 막 거울에 있는 문 안죠. 우리는 수건 넣어놓는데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손 넣어가지고 이렇게 뭐 약 같은 거 찾아가지고 입에 탁 털어놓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예, 그게 바로 bathroom medicine cabinet이에요. 그 뭐라 그래야 돼? 화장실 그 거울 캐비넷, 예, 은 not a good place래. 좋은 장소가 아니래요. 뭐 할? keep medicine. Medicine을 이 보관할 좋은 장소가 아니라 because 왜냐면 room's moisture, 자, moisture가 중요하죠. 그죠? 바로 수분이란 뜻이야. 그 방의 수분과 heat. 그죠? 이 열이 speeds up. 자, 가속하다 이런 거죠. 가속하다. 이 A and B가 주어기 때문에 speed에 S 붙이면 안 됩니다. 됐죠? 아, speed에 S 붙이지 않도록 하죠. Chemical을 chemical breakdown이라고 해서 이거 화학적 붕괴죠, 그죠? 화학적 붕괴, 이게 적이거든. Chemical 하면 화학적인 붕괴, 뭐의 약이.
약의 화학적 붕괴를 가속화하기 때문이다 라고 돼 있죠. 그죠? 바로 결론적으로 여기서 이 bathroom medical cabinet이 안 좋은 이유가 bathroom에는 수분이 많고 열기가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게 약을 inefficient, 비효과적으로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Storing medication in refrigerator. 이번엔 또 어디다 보관해? Refrigerator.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 is also not a good idea. 좋은 생각이 아니래요. 자, 이번엔 그냥 because of네요. Because of랑 because 차이는 아셔야죠. Because 다음엔 주어 동사가 오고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만 온다는 거. Of the moisture. 습기 때문에 inside the unit. The unit. Unit은 원래 단위 또는 뭐 어떤, 그죠? 유닛 1 해서 뭐 과 이런 뜻으로 쓰는데 여기서는 이제 제품이란 뜻으로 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게 바로 가리키는 건 냉장고죠. 자, 냉장고 안에서는 습기 때문에 예, 역시 문제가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Some, 몇몇 사람들은 easily spoiled. 자, 몇몇 쉽게 상하는 그 이제 파괴되는 약들은 do require. 자, require라는 단어 좀 어렵네요. 그죠? 예, require가 요구하다야. 근데 do require는 강조해 do라고 하거든요. 이거 알았으면 좋겠네요. 엄청 필요하대요. 몇 개 되게 상하는 약들은, 쉽게 상하는 약들은 refrigeration. 이거는 터라서 냉장고고, 이거 refrigeration은 이게 냉동, 아니, 냉장이 필요하다. But these should be labeled. 자, 이것들, 여기 있는 쉽게 상하는 약들이죠. 그죠? 이런 약들은 should 돼야 해야 한다. be labeled. 라벨 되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죠. 라벨이 붙여져 있어야 된다. As 뭐뭐로서 needing to be kept in the refrigerator, 이렇게 뭐라고 붙어 있어야 되냐면 needing to. 자, 이거 뭐뭐 이거 로서야. 그래서 이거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는 ing 오는 거 알 겁니다. 그래서 needing to 필요하다는 것으로서 뭐 be kept 수동태 나왔죠, 그죠? 예, 보관되는 것이 필요로 되는 것으로서 라벨이 붙여져야 한다. In the refrigerator. 냉장고에. 됐죠? Light and air. <clears throat> 빛과 공기도 can also affect. 자, 또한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Affect는 effect, affect 조심하셔야죠. But dark bottle. 아, 그 우리 그 과학실에 있는 거죠, 그죠? Dark bottle. 이거 빛 들어가지 말라고. Or airtight cap. Airtight cap은 이제 그 밀폐형 뚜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기를 타이트하게 못 들어가게 하는 뚜껑은 can keep, 그죠? These effect, 이런 효과들, 그죠? 왜 빛과 공기 때문에 닿아서 망쳐지는 효과들을 to the minimum, minimum, maximum 나오겠죠, 당연히. 예. Maximum 이렇게 최소한으로 이제 유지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밑에 조금 더 질문이 있네요. A closet. 자, closet is probably your best bet.
원래 bet이 하면은 내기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조치 또는 방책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아마 그냥 closet 그 벽장 정도가 되겠네요. 벽장 있는 집이 어딨어? 예, 뭐 찬장, 벽장, 벽장이 최고의 방책이 될 겁니다. For storage of your medication. 너의 그 약에 대한 저장에 최고의 그 보관 장소 될 거야. As long as 아까 21인가에 한번 또 나왔죠. 뭐뭐 하는 한. You keep them out of reach. 자, keep out. Keep out 하면 이거 그 형사물 좀 보신 분들은 아는데 keep out 이렇게 써 있는데 뭐죠? 출입금지죠, 그죠? 예, 그래서 손을 못 대게 하다 이런 겁니다. Out of reach 하면 이제 이 reach 우리 이 권투할 때 이 선수는 reach가 굉장히 깁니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죠? 예, 이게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예. 뭐에? 아이들. 아이들의 범위로부터 그들을 못 오게 하는 한, 그죠? 이번에는 벽장이 가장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야. 왜? 벽장은 뭔가 빛도 잘 안 들고 그 다음에 여기 뭐 moisture 수분도 별로 없고 그 다음에 heat 열도 좀 없기 때문에, 그죠? 그렇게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다 라고 해서 뭐 이 글을 주제 문제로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뭐 적절한 보관법 이렇게 됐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얘는 역시 뭐 내용 일치가 되겠죠. 내용 일치에서 뭐 bathroom에 보관하면 안 되는 이유는 뭐 빛과 그 뭐지, 수분 때문이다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죠, 그죠? 여기 빛 내용은 여기 뒤쪽에 있는 거고 목욕탕에서는 왜 안 돼? 열과 이 moisture 습기 때문이다 이렇게 봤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얘는 내용 일치가 가장 나올 것 같아요. 예, 내용 일치. 내용 일치 이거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봤듯이 단어가 조금 중요하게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여기 보니까 이거 ineffective 요런 단어 좀 다른 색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네, 이렇게 ineffective 비효율적이게 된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수분과 열이 speed up 요 단어 가속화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냉장고 안에는 moisture 수분이 있다는 거. 여기 막 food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밑에는 refrigeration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냉동이라는 거 요거 요 단어도 좀 보셔야 되고요. 그 뒤에 뭐 effect, effect 이건 많이 나오는 거고 minimum, maximum 요 단어 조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어법 자체는 그렇게 크게 없어요. 왜냐면 어법이 있는 게 대부분 좀 다 아는 겁니다. 뭐 여기 if 다음 will not 나오는 거, 여기 is 나오는 거, 그 다음에 because랑 because of 요거랑 그 다음에 여기 수동태가 좀 여러 가지가 나온다는 거, as needing to be kept 요 정도, 그죠? 요 정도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뒤쪽에 보면 여기 keep them out. 예, 여기도 이제 어순 조심하셔야죠. 대명사니까 keep out 여기 사이에 쓰셔야 된다는 거. 이쯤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also가 되게 많기 때문에 also가 많은 경우는 이제 뭐가 중요하다? 바로 네, 그렇죠. 흐름, 순서가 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bathroom cabinet에 넣고 그 다음에는 또한 여기에 넣고, 그죠? 그 다음에 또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죠? 이래서 순서까지도 보시면 좋겠어요. 됐죠? 오케이, 그러면 우리 다음 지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